유유상종이라고 하죠. 지금 우리가 유유상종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지금 옆에 있는 이 사람들이 시작! 지금부터는 박수 3번일 때는 2번, 박수 2번일 때는 3번 쳐보는 거예요. D유형, D유형. 박수 3번 시작! 자, I 박수 2번 시작! 아, 하나도 안 맞아요. 자, S, S 박수 3번 시작! <laughs> 자, C 가봅니다. C. 자, C 잘 보세요. 박수 3번 시작. C가 저런 사람들이에요, 여러분. C가 저런 사람들이에요. 자, 왜 저렇게 딱딱 맞춰서 쳤는지 이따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, 자, 지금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아까 제가 점수가 이 중에 제일 높은 사람이 짱이라고 말씀드렸죠? 각각 짱 손 들어주세요. 각각 각 유형별 짱. 자, 네. 우리 S는 누가 짱일까요? 네. 우리 선생님 아까 26점이 짱이에요. 네, 26점이 짱. 오, 짱, 짱, 짱. 자, 그러면 짱. 뭐냐면 통제권을 상실하는 거. 그러니까 누가 막 지시하고 이런 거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러니까 알아서 대인관계와 충성스러워 많아요. 자, 그런데 이제 S의 단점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괜히 갑자기 예를 들어 연인 4대한 능력평가 이 정도면 훌륭해요, 항상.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지나치게 낙관적이에요. 여기 있다고 했을 때 I는 제일 먼저 뭘 물어보냐면 거기 누구누구 갔네? 이렇게 제일 먼저 물어봐요. 궁금해요.